안녕하세요. 유튜브로 만나는 수능국어 무료 인강 박민석입니다. 지난 시간까지 중세국어 내용 위주로 올렸는데 중세국어만 하려고 유튜브 한 거 아니고요. 문법 전체로 먼저 시작하려고 한 거니까 중세국어 그냥 먼저 깔아놨고 그 다음에 현대국어 들어갈 건데 이걸 요약적으로 갈까 좀 자세하게 갈까 혼자 고민 많이 하다가 요약적인 거 먼저, 자세한 거 나중에 그냥 다 하기로 했어요. 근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아마 빠르게 요약하는 걸 원하는 친구들이 나름 있겠죠. 그런 친구들을 위해 먼저 굉장히 빠르게 요약하는 영상 먼저 올릴 테니까 이거 참고해 주기 바라고요. 자료도 똑같이 올라갈 건데 생각보다 그냥 올리는 자료라고 생각할 텐데 다 제작해서 올라가는 거고, 자료가 음, 뭐 아는 친구들은 알겠죠. 뭐 더 홍보하거나 뭐 피알하거나 하지 않을게요. 아마 보면 알 거예요. 예. 이 어떤 영상이든 자료는 다 한 방에 올라갈 거니까 그 통째로 있는 자료 그거 가지고 같이 공부해주면 좀 빠르게 해도 같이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. 말을 굉장히 빨리 할 거고요. 여기에다 자막을 어떻게 달지 일단 먼저 그 고민인데 자막 안 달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너무 말을 어떻게 십 분 안에 안 해봤거든요. 한 번도. 갑니다.
구독, 좋아요.
준비하시고 시작. 음운부터 먼저 이야기할 건데 음운의 정의를 외워야 됩니다. 음운의 정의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하는데 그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에서 보통 수업하는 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물, 불. 미음과 비읍 때문에 의미가 구별되는구나. 아, 미음과 비읍은 음운이구나. 뭐 이런 거. 그런 것들 같이 하니까 알아두면 되고, 음운이라는 건 음소와 운소, 앞글자를 딴 말이거든요. 분절음운은 자음과 모음을 이야기하고 비분절음운은 딱 경계를 그을 수 없는 소리의 길이 차이를 이야기해요. 눈과 눈 둘 다 똑같은 소리가 자음과 모음이 있는데 하나는 눈이고 하나는 눈이란 말이죠. 그건 짧게 발음하는 게 사람의 눈이고 길게 발음하는 게 위에서 내린 눈이에요. 규칙성 있는가 없는데 그것 때문에 뜻이 구별되기 때문에 그것도 음운이라고 본다. 그리고 이런 대립을 이루는 쌍을 최소 대립쌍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알아두는 게 좋아요. 자음표랑 모음표를 외우세요. 외우는데 좋은 위치랑 좋은 방법이라는 말에 익숙해지면 좋겠고, 좋은 위치에 이런 것들이 있고 좋은 방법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고요. 비음과 유음은 좋은 방법입니다. 구개음이라는 경구개음은 좋은 위치고요. 딱 알아두는 게 중요하고 이건 알아서 외우세요. 그리고 모음은 단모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모음 아니면 이중모음이에요. 모음은 단모음과 이중모음을 판단하는 근거는 무엇인가? 혀의 위, 혀의 모양, 혀의 위치나 입술의 모양이 바뀌냐 안 바뀌냐, 즉 발음이 단일하냐 이중이냐의 차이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면 좋겠고요. 그냥 단순하게 외울 거면 요 표에 있는 게 단모음이고 요 표에 없으면 다 이중모음이에요. 요 정도?
음운의 변동 바로 들어가는데 교체 첨가 축약 탈락 있죠. 그 중에 교체를 빠르게 해볼게요. 교체 내용이 제일 많아요. 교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외워라. 뭘 외우나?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, 이응 요 일곱 개 외우세요. 가느다란 물방울도 좋고 아무거나 다 좋아요. 다 좋으니까 일단 외우세요. 외운 다음에 이해는 나중에 우리 좀 자세하게 할 때 그때 해보고요. 지금은 문제 나오는 것만 이야기할게요. 그건 모음으로 시작할 때 연음할 것인가 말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이 숲으로왕 수비, 숲으로랑 수비의 발음 차이를 보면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으로와 위가 다르다는 거죠. 으로는 형식 형태소, 위는 실질 형태소니까 그 차이에 따라 연음이 되냐 안 되냐가 결정될 수 있다. 연음이 되고 안 되고가 뭔 상관인가? 연음이 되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고요. 연음이 안 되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된 대표음화라고 하죠. 그런 게 일어난 후에 연음이 되게 되니까 그 이후에 연음은 일어나니까 그걸 기준으로 공부해주면 좋다. 요 앞, 앞, 비 요 말을 잘 이해할 수 있고 하면 문법 잘하는 거예요. 요 정도? 그리고 비음화랑 유음화랑 같이 묶어서 이야기할게요. 아까 말했던 조음 방법이 바뀌는 동화일 거고요. 비음화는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다 잘해요. 여기 있는 예시들 보면서 생각할 수 있으면 되고, 기역, 디귿, 비읍이 미음, 니은 앞에서 각각 바뀌어요. 이응, 니은, 미음으로. 이게 일반적인 비음화니까 그냥 쉽게 쉽게 공부해도 괜찮다. 단 어려운 게 딱 하나 있다면 요거. 리을 아닌 자음 뒤 리을이 니은으로 교체되는 현상. 이건 보통들 많이 헷갈리고 어려워하곤 하는데 이건 리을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래요. 리을은 을, 을, 르, 르 이렇게 준비가 필요한 소리이기 때문에 이 앞에 다른 자음이 오면 리을이 소리가 안 나요. 얘가 뭐로 바뀌냐면 바로 니은으로 바뀌어버립니다. 백, 노. 이거 조건은 리을 아닌 자음 다음 플러스 리을이에요. 이러면 리을이 다 싹 다 니은으로 바뀐다. 바뀐 후에 우리가 아는 비음화를 적용해주면 되는데 요것도 알아도 되고 모르면 그냥 패스하고 요 정도. 유음화는 무조건 결과가 중요해요. 유음화의 예외도 있지만 예외 따위 신경 쓰지 말고 니은과 리을, 리을과 니은 순서도 안 중요해요. 결과적으로 그게 리을, 리을로 바뀌는 게 중요하지. 유음은 리을의 다른 이름입니다. 다만 니은과 리을 이렇게 되어 있다면 우린 이걸 역행적 유음화라고 불러요. 그리고 리을과 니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순행적 유음화라고 부르죠. 그 정도. 구개음화는 디귿과 티읕이 이를 만나서 각각 지읒과 치읒으로 바뀌는 현상을 말합니다. 이는 그대로 있고요. 이건 왜 그러냐면 이가 모음인데도 경국의 센 입천장 쪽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위치가 안 맞아서 불편한 소리가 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D와 T가 G와 C로 바뀌게 되는데 이건 중요한 게 법칙이 되게 중요해요. 실질 형태소랑 만나야지 되는 게 아니고 형식 형태소랑 만나야 돼요. 구개음화는 구개음화는 실질 플러스 형식이어야 가능하다. 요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되고 뒤에가 형식 형태소여야 구개음화가 일어난다는 점을 꼭 아셔야 돼요. 왜냐면 형식 형태소여야 바, 티랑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티라는 소리가 나야지 얘가 치랑이 될 거예요. 근데 뒤에 이랑이 실제 그 이랑을 말하는 거라면 밭 따로 이랑 따로 발음될 거기 때문에 밭, 이랑, 밭, 이랑 여기에 조사라고 되어 있는 게 형식 형태소입니다. 그때 구개음화가 일어나고 밭, 이랑, 이랑이 실제적인 의미를 지닌 실질 형태소라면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니은 첨가가 일어나는 좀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돼요. 요 정도? 그리고 된소리대기. 된소리대기 가면 된소리대기는 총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 네 가지 조건을 일단은 외워주면 좋고요. 그게 아니면 말고. 그게 아니면 그냥 아 된소리대기구나 생각하면 돼요. 다만 두 번째가 어려워요. 첫 번째는 예외가 없는 기본 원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된소리는 두 가지인데 공기가 없어야 돼요, 발음할 때. 그리고 목에 긴장이 있어야 돼요. 근데 기역, 디귿, 비읍으로 끝난다고 하잖아요. 그럼 당연히 공기는 없어지고 목에 긴장이 생겨요. 학. 그 다음에 교를 발음하면 당연히 학교가 되겠죠. 왜? 요 상태로 기역, 디귿, 비읍, 시옷, 지읒 총 다섯 개의 된소리가 될 포텐을 지닌 아이들을 발음하면 당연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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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이 된소리로 발음하게 될 테니까. 요 정도? 그리고 근데 이 두 번째가 너무 중요해요. 두 번째가 왜? 얘는 따로 생각해야 돼요. 용언, 어간, 끝소리, 어미, 어메, 어, 끝소리, 니은, 미음 뒤에 어미의 첫소리, 기역, 디귿, 시옷, 지읒이 된소리로 발음된다. 이건 어간과 어미의 경계가 중요하다는 게 왜 그러냐면 안기, 안기다, 안다, 왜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안기라고 발음돼요. 왜? 어간이 여기고 어미가 여기니까. 그리고 얘는 안기다, 누군가에게 안기다라고 할 때 어간이 여기까지란 말이죠. 그래서 니은과 기역 사이에 된소리가 일어나지 않아요. 언제나 두 번째 이 된소리 대기는 경계를 넘어갈 때 벌어지는 현상이다. 그리고 얘는 안다라고 발음할 거예요. 어? 왜 안다라고 안 하지? 얘는 안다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안다라고 발음하기도 하는데 얘는 no라는 뜻을 가진 말이었고 어간이 아까지, 그리고 니은다가 어미에 해당하기 때문이에요. 왜? 기본형은 알단데 여기서 리을이 없어지고 니은다가 붙은 거잖아요. 뭐 이 정도의 내용 알고 있으면 되고, 얘는 관형사형 전성어미라는 말, 그리고 그게 뒤에 말과 같이 쓰일 때 먹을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럴 때 분명히 된소리로 발음되게 되는데 이건 리을 때문이 아니라 관형사형이기 때문이다 정도로 말하고 나중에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. 이모음 역행동화는 대부, 대부분 비표준 발음이다. 별로 안 중요하다는 거죠. 이가 가지는 전설모음, 전설모음화 되는 건데 전설모음화라고 이름 붙이진 않아요. 왜냐면 다른 전설모음화도 있어서 헷갈리기 때문에. 반모음화, 아 이거 추가돼서 좀 중요하죠. 추가됐다기보단 원래 이렇게 가르치는 내용이었었는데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이게 좀 추가됐어요. 그래서 알아두면 좋은데 봐봐요. 얘는 숨기어가 숨겨가 됐다 쳐요. 근데 기어가 겨가 된 거잖아요. 그러면 이 더하기 어가 왠지 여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여도 이 더하기 어니까. 근데 이러면 식이 맞지 않아요. 왜냐면 얘는 단모음 단모음이고 얘는 단모음이 아니라 얘가 반모음이거든요. 그래서 얘가 얘가 합쳐져서 하나가 됐다고 보는 게 아니라 요중에 단모음이었던 이가 반모음이 되었다라고 보는 거니까 그 정도 알고 있으면 되고, 들키었다가 들켰다가 되는 거. 어쨌든 두 개의 단모음이 만나 이중모음을 이루면 하나의 단모음은 분명히 반모음으로 바뀌게 될 거라는 점 알고 있으면 딱 맞겠습니다. 이것도 나중에 자세히 해보면 되겠죠? 이 정도? 넘어간다. 첨가, 첨가에서 니은 첨가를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. 이걸 못 외우면 거의 문법 대화가 안 돼요. 되게 쉬운 예시도 니은 첨가라는 내용을 모르면 아예 할 수가 없어요. 얘는 일 번, 이 번, 삼 번의 조건이 있다. 일 번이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이 말 이해하면 좋죠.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한다. 이 말을 좀 쉽게 풀면 이야여요유 같은 말. 그리고 뒷말이 글씨 좀 이해해주세요. 실질 형태소일 때 분명히 니은이 첨가되더라. 해서 요 색연필이 국민 예시니까 알고 있으면 딱 좋고, 요 물약. 색연필과 물, 물약의 차이는 색연필은 첨가된 니은 때문에 비음화가 일어나죠. 근데 물약은 첨가된 니은이 결국 유음화를 겪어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고 만다는 점. 그 정도. 반모음 첨가는 추가적인 거니까 몰라도 되고요. 모음 충돌이라는 말도 나중에 자세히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대표적인 예시들 정도 알고 있으면 딱 맞아요.
얘는 이 때문에 벌어지는 일은 아니라는 점을 나중에 좀 자세하게 보게 될 거예요. 얘는 사이시옷과 관련한 음운 변동, 얘는 너무 어려워요. 지금 요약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나중에 아마 썸네일에 사이시옷 vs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제가 써놓을 거예요. 그럼 거기로 들어와서 같이 보면 좋을 텐데 일단은 사이시옷 배운 적이 있다면 요 내용으로 정리하면 아마 딱 될 거예요. 가봅니다. 뭐 다 해준다더니 다 뭐야? 축약은 축약은 여기에 이렇게 써놨지만 A랑 B가 만나 C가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둘의 특성을, 특성을 다 가지고 있는 무언가가 되는 건데 오늘날의 이 축약은 되게 쉬워졌습니다. 왜냐면 축약은 꼭 히읗이 있어야 돼요. 모음 축약이라는 것도 있는 거 인정하지만 모음 축약은 문제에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히읗이 있어야만 축약이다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. 기역, 디귿, 비읍, 지읒이 히, 히읗을 만나면 당연히 거센 소리가 되겠죠. 이 거센 소리 되게 내용 딱 알고 있으면 정확하다. 요 정도. 그리고 탈락, 탈락은 자음군 단수나 자음 탈락, 모음 탈락이 있는데 이 중에 자음군 단수라가 좀 어렵죠. 얘는 일반적인 거랑 예외가 있는 경우를 나눠서 외우는 게 중요하고요. 일반적인 경우는 그냥 하세요. 제발 다른 거 다 외워. 앞말이 남는 경우, 뒷말이 남는 경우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. 그 다음에 예외가 있는 경우는 리을 기역과 리을 비읍인데 얘는 인상이 중요해요. 인상이. 리을 기역은 일반적인 경우가 아마 일반적. 일반적인 기준은 내 예상과 딱 맞다. 근데 얘는 의외다. 이렇게 시작하면 좋고 이 예외적인 경우를 딱 알고 있으면 되는데 이 기역으로 시작한 어미 앞에서 리을이 남는다. 얘는 규칙성이 딱 있지만 얘는 예시 위주로 외워야 돼요. 그래서 요거 위주로 외워줘라. 중요한 겹받침도 나와 있는데 왜냐면 얘는 탈락 후 교체가 필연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이다 하는 내용이 나와 있죠. 피읍이 발음될 수 없으니까 비읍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거예요. 모음 탈락은 이유가 중요해요. 으 탈락은 어간이든 어미든 탈락이 일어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으가 발음상이 약해서 그래요. 으 다음에 아 발음해보세요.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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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밖에 안 남죠. 분명히 으가 음절을 이루는 성질이 약해서 일어나는 거고 아, 어는 똑같아서 일어나는 거예요. 리을 탈락과 히읗 탈락은 리을은 발음하기 싫어서 히읗 탈락은 발음하다 보니까 히읗이 뭉개져서 발음이 없어지는 현상인데 이 리을은 리을 탈락은 표기에 반영한다. 그리고 히읗 탈락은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하는 내용이 되게 중요하고 자음군 단수라 vs 히읗 탈락 이것도 꼭 읽어보기 바랄게요. 여기까지 하고 십 분 끝났네. 안녕.